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바로 남자의 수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우리나라 남성의 평균 수명이 여성보다 얼마나 짧은지. 통계청 자료를 보면 남성은 80.5세, 여성은 86.6세입니다. 무려 6년이라는 차이가 납니다. 세계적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일본, 유럽. 어디를 가도 남성의 수명이 더 짧죠. 왜 그럴까요? 물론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스트레스, 흡연, 음주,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 특히 식습관은 우리가 바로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약이 아닙니다. 비싼 건강식품도 아닙니다. 바로 우리 식탁 위의 작은 선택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5가지 음식. 이것들은 단순히 몸에 좋다는 차원을 넘어서 남성의 생명을 연장하고 활력 있는 노년을 보장해주는 진짜 보약입니다. 하버드 의대, 존스홉킨스 메이오 클리닉. 세계 최고 의료기관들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첫 번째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브로콜리 하면 아이들이 싫어하는 채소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 작은 나무 같은 채소 속에는 남성의 생명을 지켜주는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 결과를 보겠습니다. 18년간 4만 7천여 명의 남성을 추적 관찰한 결과 브로콜리를 주 5회 이상 섭취한 남성들의 전립선암 발병률이 무려 40% 낮았습니다. 40%라는 숫자 놀랍지 않습니까? 이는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설포라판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특히 전립선 조직을 보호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그뿐만 아닙니다. 브로콜리 백지에는 비타민C가 98mg 들어있어요. 이는 오렌지보다 무려 2배 많은 양입니다. 하루 권장량을 거의 충족시키는 수준이죠. 또한 베타카로틴, 비타민 K, 엽산까지. 브로콜리 한 접시면 종합 비타민 부럽지 않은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심장병으로 사망할 위험을 25% 줄여준다는 결과도 나왔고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죠. 브로콜리가 몸에 좋은 건 알겠는데 맛이 없어요. 이런 분들 많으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시면 브로콜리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습니다. 방법 첫 번째, 완벽한 데치기물 1L에 소금 1큰술 넣고 끓입니다. 브로콜리를 송이째 넣고 정확히 2분 30초만 삶습니다. 바로 찬물에 헹궈 색을 고정시킵니다. 올리브오일 1큰술, 마늘 다진 것 한 작은술, 깨소금 살짝. 이렇게 하면 아삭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을 즐길 수 있어요. 방법 두 번째, 브로콜리 계란볶음. 데친 브로콜리에 스크램블에그를 넣고 볶습니다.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추고 마지막에 참기름 몇 방울. 아이들도 좋아하는 맛이 됩니다. 방법 세 번째, 브로콜리 스프. 브로콜리 300g, 양파 12개, 우유 200ml. 모든 재료를 삶아서 믹서에 갈아주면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크림 스프 완성. 한 가지 더 중요한 팁. 브로콜리는 줄기까지 드셔야 합니다. 줄기에는 송이보다 더 많은 영양이 들어있거든요. 껍질만 살짝 벗기고 얇게 썰어서 볶아 드세요. 기억하세요. 브로콜리는 남성의 전립선을 지켜주는 초록의 방패입니다. 두 번째 음식은 연어입니다. 분홍빛 고운 살결을 가진 이 생선 속에는 남성의 심장을 10년, 20년 더 뛰게 하는 놀라운 힘이 숨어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의 최대적. 미국 심장학회 AHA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겠습니다. 연어를 포함한 지방이 많은 생선을 주 2회 이상 섭취한 남성들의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36% 낮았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연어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그룹의 심장마비 사망률이 무려 50%나 감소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어떤 심장약보다도 강력한 효과죠. 오메가3의 마법. 연어 100g에는 EPA와 DHA 합쳐서 약 2.3g의 오메가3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하루 권장량의 2배가 넘는 양이에요. EPA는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DHA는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남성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치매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혈관 청소부 역할. 노르웨이 의과대학 연구팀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연어의 오메가3는 혈관벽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뛰어난 효과를 보입니다. 실제로 연어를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의 혈압이 평균 8mm 머큐리 감소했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은 15% 줄어들었습니다. 근육량 유지의 비밀. 50대 이후 남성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근육량 감소입니다. 연어는 고품질 단백질의 보고예요. 100g당 25g의 완전 단백질이 들어있어서 근육 생성과 유지에 탁월합니다. 연어를 200% 활용하는 법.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연어를 어떻게 먹어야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방법 1. 완벽한 구이. 연어살에 소금, 후추를 뿌리고 10분간 재웁니다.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중불로 가열. 껍질 부분부터 4분, 뒤집어서 3분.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완벽한 연어구이 완성. 레몬즙 몇 방울 떨어뜨리면 비린내도 사라져요. 방법 2. 에어프라이어 활용. 180도로 예열된 에어프라이어에 양념한 연어를 10에서 12분간 조리. 뒤집을 필요도 없어서 간편해요. 바쁜 직장인들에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방법 3. 연어덮밥. 구운 연어를 한 입 크기로 자릅니다. 현미밥 위에 올리고 아보카도, 오이, 당근채 썬 것을 함께 간장 한 큰술, 참기름 한 작은술, 깨소금으로 마무리. 영양 만점 한 끼 식사 완성. 방법 4. 연어 샐러드. 연어를 굽거나 삶아서 준비. 각종 채소, 상추, 토마토, 오이 등과 함께 올리브오일과 발사믹 식초로 드레싱. 점심 도시락으로도 좋고 저녁 대용으로도 완벽. 구매 팁. 노르웨이산이나 칠레산 연어를 추천합니다. 색깔이 선명한 분홍색인 것을 선택하세요. 냉동 연어도 영양가는 동일하니 부담 갖지 마세요. 주 2에서 3회 섭취가 이상적입니다. 기억하세요. 연어 한 접시가 당신의 심장을 10년 더 뛰게 한다는 것을. 세 번째 음식은 토마토입니다. 빨간 토마토 속에 숨어있는 비밀. 그것은 바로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이 남성들에게 어떤 기적을 일으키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립선 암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핀란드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를 보겠습니다.
25년간 2만 9천여 명의 남성을 추적 관찰한 결과 토마토를 주 10회 이상 섭취한 남성들의 전립선암 발병률이 45% 낮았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후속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어요. 토마토 기반 음식을 많이 먹는 남성일수록 전립선암 위험이 현저히 낮아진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라이코펜의 놀라운 힘. 토마토의 빨간색을 만드는 라이코펜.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베타카로틴보다 2배, 비타민 E보다 100배 강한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변화하면서 생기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이것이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핵심 메커니즘이에요. 심혈관 건강의 파수꾼. 이탈리아 연구진의 발표에 따르면 라이코펜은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실제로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의 심근경색 위험이 21% 감소했다는 결과도 있어요. 폐 건강까지. 흡연이나 미세먼지로 손상되기 쉬운 남성들의 폐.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폐세포를 보호하고 폐암 위험을 30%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중요한 핵심은 익혀서 먹어야 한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을 말씀드려야겠어요. 토마토는 반드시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날 것으로 먹을 토마토의 무한 변신. 방법 1. 기본 토마토 수프. 토마토 4개를 끓는 물에 살짝 데쳐 껍질을 벗깁니다. 양파 2분의 1개와 함께 잘게 다져주세요. 올리브오일 2큰술에 양파를 볶다가 토마토 추가. 물 2컵 넣고 15분간 끓입니다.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추고 바질 잎으로 마무리. 아침 공복에 드시면 하루 종일 속이 편안해요. 방법 2. 토마토 달걀 볶음. 토마토 2개를 큼직하게 자릅니다. 달걀 3개를 풀어둡니다. 팬에 기름 두르고 달걀부터 볶아 접시에 덜어둡니다. 같은 팬에 토마토를 볶다가 설탕 한 작은술 추가. 마지막에 달걀 넣고 살짝 볶으면 완성. 중국식 요리법으로 남녀노소 좋아하는 맛. 방법 3. 만능 토마토 소스. 토마토 1kg을 갈아줍니다. 양파 1개, 마늘 5쪽도 다져주세요. 올리브오일에 양파, 마늘 볶다가 토마토 넣고 약불에서 30분간 졸입니다. 소금, 설탕, 허브로 간을 맞춰주세요. 파스타 소스로도 스튜 베이스로도 활용 가능. 한 번에 많이 만들어 냉동 보관하면 편리해요. 구매와 보관 팁.
빨갛게 익은 토마토를 선택하세요. 단단하고 윤기가 나는 것이 좋아요. 실온에서 후숙시켜 더 빨갛게 만든 후 드세요. 냉장고에 넣으면 맛이 떨어지니 주의. 토마토 하나에 이렇게 많은 비밀이 숨어 있다니 놀랍지 않습니까? 기억하세요. 토마토는 남자의 활력과 젊음을 지켜주는 붉은 무기입니다. 네 번째 음식은 호두입니다. 혹시 보신 적 있나요? 호두 모양. 마치 뇌처럼 생겼죠. 그래서 옛사람들은 머리에 좋다 했습니다. 이제 과학이 증명했습니다. 호두 속 오메가3 비타민이 기억력을 지켜주고 치매 위험을 줄여줍니다. 하루 한 줌. 딱 28g. 그 작은 습관이 인생을 바꿉니다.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그냥 아침에 물 한 잔과 함께 드셔도 되고 요플레 위에 호두 잘게 부숴 넣으면 훌륭한 아침 간식이 됩니다. 꿀 한 숟갈과 섞으면 달콤한 간식으로도 좋습니다. 그리고 호두는 마음도 편하게 해줍니다. 스트레스로 지친 날 호두 몇 알. 신경이 안정되고 잠도 잘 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세 가지 방법을 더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 샐러드의 변신. 점심이나 저녁 샐러드에 호두를 올려보세요. 아삭한 채소와 고소한 호두의 만남. 씹을 때마다 터지는 고소함이 평범한 샐러드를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사과나 배 같은 과일과도 환상의 조합이에요. 달콤함과 고소함이 어우러져 마치 자연이 준 디저트 같죠. 두 번째 방법, 나만의 호두 음료. 호두를 하룻밤 물에 불려보세요. 그 다음날 아침 믹서에 갈아 호두 우유를 만들어 보세요. 시중에 파는 어떤 우유보다도 진하고 고소한 맛이 납니다. 차가운 것이 부담스럽다면 볶은 호두를 뜨거운 물에 우려 호두차로 드셔도 좋습니다. 은은한 고소함이 마음까지 따뜻하게 해줄 거예요. 세 번째 방법, 간식의 품격을 높이다. 호두를 곱게 갈아 천연 호두 버터를 만들어 보세요. 토스트에 발라 드시면 시판잼 부럽지 않은 맛이 납니다. 바나나 위에 호두 버터를 발라 드시면 정말 환상적이에요. 오트밀에 넣어도 좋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완벽합니다. 기억하세요. 호두는 뇌를 젊게 마음을 편하게 만드는 천연 보약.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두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두유는 여자에게 좋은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세요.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과 비슷하다는 이유로 남자들이 기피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것은 완전한 오해입니다.
두유는 남성에게도 아니 남성에게 더욱 필요한 음식입니다. 남성 갱년기의 구원자. 50대 이후 남성들도 갱년기를 겪습니다. 테스토스테론 감소로 인한 우울감, 무기력, 근육량 감소, 골밀도 저하. 이런 증상들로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죠? 일본 도쿄대학 의학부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겠습니다. 하루 200ml의 두유를 6개월간 섭취한 50에서 65세 남성들의 갱년기 증상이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우울감은 34% 감소했고 피로감은 28% 줄어들었어요. 골다공증 예방의 핵심. 많은 분들이 골다공증을 여성만의 질병으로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70세 이상 남성의 30%가 골다공증을 앓고 있습니다. 두유의 이소플라본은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고 새로운 뼈 조직 형성을 촉진합니다. 실제로 두유를 꾸준히 마신 남성들의 골밀도가 평균 8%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전립선 건강 지키기. 놀랍게도 두유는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소플라본이 전립선 세포의 과도한 증식을 억제하고 전립선 비대증 위험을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콩 제품을 규칙적으로 섭취한 남성들의 전립선암 위험이 26% 낮았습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 두유에 들어있는 레시틴은 콜레스테롤을 분해하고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불포화 지방산이 혈관 건강을 개선해주죠. 실제로 두유를 3개월간 꾸준히 마신 남성들의 나쁜 콜레스테롤이 15% 감소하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12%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근육량 유지와 단백질 공급. 두유 200ml에는 약 7에서 8g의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이는 근육량 감소를 방지하고 운동 후 근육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40대 이후 매년 1%씩 감소하는 근육량을 유지하는데 두유만큼 좋은 음식도 드물어요. 두유를 제대로 활용하는 법. 방법 1. 기본 섭취법. 하루 200에서 400ml가 적정량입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면 흡수율이 가장 좋아요. 너무 차갑게 마시지 말고 실온에서 드세요. 시중 제품 선택 시 설탕이 적게 들어간 제품을 고르세요. 방법 2. 두유 바나나 스무디. 두유 200ml, 바나나 1개, 꿀 1큰술. 믹서에 갈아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단백질과 칼륨이 풍부해 운동 전후에도 좋아요. 견과류 몇 개 추가하면 더욱 완벽. 방법 3. 두유 시리얼. 우유 대신 두유에 시리얼 말아 드세요.
오트밀과 함께 끓여서 따뜻하게 드셔도 좋아요. 과일과 견과류 토핑으로 영양 업그레이드. 방법 4. 두유 라떼. 두유 150ml를 살짝 데운 후 인스턴트 커피나 녹차 파우더 섞어서 설탕 대신 꿀이나 스테비아로 단맛 조절. 카페인도 줄이고 건강도 챙기는 일석이조. 방법 5 요리에 활용. 빵이나 팬케이크 만들 때 우유 대신 두유 사용. 크림스프 만들 때도 두유 활용 가능. 쿠키나 머핀 반죽에도 좋아요. 구매 팁과 주의사항. 무첨가 제품을 선택하세요. 설탕, 인공감미료 없는 것. 유기농 콩으로 만든 제품이 더 좋아요. 개봉 후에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고 3일 내 섭취. 콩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오해와 진실. 많은 남성들이 이소플라본이 남성 호르몬을 억제한다고 걱정하시는데 이는 완전한 오해입니다. 실제로는 적정량의 이소플라본이 남성 호르몬의 균형을 맞춰주고 과도한 DHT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억제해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일본 남성들이 서구 남성들보다 전립선 질환이 적고 갱년기 증상이 덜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콩 섭취량이 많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두유 한 잔은 남자의 제2의 청춘을 열어주는 마법의 음료입니다. 지금까지 남성의 수명을 연장시키는 5가지 음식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브로콜리 전립선을 지키는 초록의 방패, 연어 심장의 생명수, 토마토 붉은 젊음의 비밀, 호두 뇌와 마음의 보약, 두유 남성의 제2의 청춘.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는다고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요. 최소 3개월, 이상적으로는 6개월 이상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하나씩만 시작하세요. 브로콜리부터 시작해서 익숙해지면 연어를 추가하고 그 다음엔 토마토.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늘려가시면 됩니다. 가족과 함께 하세요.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가족과 함께 시작하세요. 부인과 아이들에게도 모두 좋은 음식들이니까 온 가족이 건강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가 가족 전체의 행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음식과 조리법 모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것들입니다.
약도 아니고 비싼 건강기능식품도 아닙니다. 바로 우리 식탁 위의 작은 선택들이죠. 남성의 평균 수명이 여성보다 5에서 7년 짧다는 통계. 이제 우리가 바꿔나갈 차례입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반응할 것입니다. 더 활기찬 40대, 건강한 50대, 젊은 60대. 그 길이 여러분 앞에 열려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후기도 남겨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질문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성 건강을 지키는 음식 5가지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하세요.